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무엇 하나 빠지지 않고 완벽하게 소화시키는 대스타 두명한. 그는 오늘도 어김없이 콘서트를 크게 성공시키고 뒤풀이를 하러 이동 중이었죠. 자신에게 주는 보상으로 이동 중인 차 안에서 샴페인을 마시려 하지만 갑자기 급정거한 차 때문에 그러지 못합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앞을 보자 어떤 여자가 차에 부딪힌 것이었죠. 갑작스런 사고에 당황하길 잠시 매니저가 내려서 확인해 보는데 차에 치인 여자는 다친 몸도 돌보지 않고 자신의 악기부터 살핍니다. 그리고 뒤늦게 정신을 차린 두명한은 악기 소리를 듣고 나비떼가 날아다니는 환상을 보게 되죠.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차에 치인 여자 송소청에게 그녀도 나비를 봤냐고 물어보지만 그녀는 미친 사람이라도 보는 눈빛으로 못 봤다고 대답하며 홀연히 떠납니다. 집에 돌아온 그는 잠을 청해보지만 머릿속에 맴도는 아름다운 악기 소리에 결국 뜬 눈으로 밤을 지새게 되고 그런 그의 눈에 카멜레온 다큐가 들어옵니다. 티비를 보고 기발한 생각이 떠오른 그는 곧장 그의 절친이면서 밴드의 기타리스트인 위지백에게 가서 같이 송소청을 보러 가자고 부탁하죠. 그러자 밖에 나가면 팬들이 좀비처럼 달려들 텐데 일반인인 그녀를 어떻게 보러 가냐고 질문하는 위지백에게 그는 다른 모습으로 위장하면 된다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위장을 끝낸 두 사람은 송소청을 찾아가기 전에 위장이 완벽한지 확인하기 위해 길 가는 사람들을 붙잡아 자신들이 누군지 알겠냐고 묻습니다. 그저 잘생긴 거지로 오인하거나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리는 아기, 그리고 도둑으로 오해해 주먹을 날리는 할머니까지 보고 두 사람은 확신을 얻게 되고 송소청을 보러 출발합니다. 송소청이 재학 중인 화동음대에 도착한 두 사람. 무조건 그녀와 얘기를 나눠봐야겠다는 두명한의 고집으로 두 사람은 곧바로 입학 테스트를 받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톡톡 튀듯 신나는 연주를 들은 민속음악과 교수 겸 송소청의 아버지인 교수는 자신의 질문에 계속 시원찮은 대답만 하는 두 사람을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지만 그들이 한 학기의 학비를 현찰로 보여주자 학과의 재정 상황이 여의치 않았던 교수는 곧바로 두 사람을 받아들입니다.
走你了，走你了，真的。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입학에 성공한 두 사람이 교내를 둘러보던 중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는데 바로 두명한의 매니저 조안이었습니다.
사실 두명한은 오로지 송소청을 보기 위해 일까지 버리고 온 것이었죠. 그리고 여태껏 한 번도 일을 내팽개쳐 본 적 없는 그가 설마 이 여자를 만나러 갔을 리는 없다고 생각한 조아는 지금 병원에 있어서 못 갈 것 같다는 그의 말을 철석같이 믿습니다.
是那个不好说的地方，要不要我过来？在春秋战国时代，
춘추시대에 거문고를 무척 잘 다루는 백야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연주를 무척이나 잘 이해하는 한 나무꾼이 있었는데 백야는 그 나무꾼을 자신의 음악을 잘 안다는 뜻으로 지음이라 불렀죠.
先生是知道音乐的人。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나무꾼이 죽자 백야는 이제 자신의 음악을 알아주는 이가 없다며 거문고의 현을 다 뜯어내고 더 이상 연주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我再也不弹琴了。
교수의 강의를 들은 두명한은 자신이 본 나비대가 바로 지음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리고 교수는 딴 생각에 잠겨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그에게 그와 송소청이 사중주 공연에 나가게 되었다고 알려주죠.
入选成为学校新年演奏会的表演了。我希望你们好好表现。
수업이 끝나고 혼자 있는 송소청에게 사중주 연습을 구실 삼아 두명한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악기를 대신 가져다 주려는 그에게 그녀는 자신이 직접 옮기겠다며 만지지 말라고 하죠. 그런 그녀의 행동에 조금 당황하면서도 그는 마침내 꿈에 그리던 그녀의 연주를 듣게 되고 거기서 다시 한번 환상을 보며 그가 그녀의 지음이라는 걸 확신합니다. 송소청과 단둘이 사중주 연습을 하며 그녀에게 눈도장을 찍은 뒤로 그녀와 부쩍 친해진 두명한. 그는 그녀와 이야기를 하면서 그녀가 모범이란 학생을 무척 동경하고 있으며 또 작곡대회에서 수상한 그의 곡을 연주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要找慕凡同学帮我们作曲。你
그리고 그녀와 가까워지고 싶었던 그는 매일같이 모범에게 찾아가 사중주 곡을 써달라고 부탁하죠. 그렇게 비도 맞아가며 끊임없이 부탁하던 어느 날 모범이 성가시다며 앞으로는 찾아오지 말라고 두명한을 나무라자 미안해진 송소청이 실은 자신이 부탁한 거라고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러자 진작 말하지 그랬냐며 당장 써주겠다고 말을 바꾸는 모범.
好啊，你早说嘛。
두명한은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해 그냥 넘어갑니다. 그날 밤 사중주 연습을 끝내고 잠시 쉬던 중에 모범이 응원 선물이라며 두명한의 콘서트 티켓을 주면서 같이 가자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그걸 받은 두명한은 자신의 정체가 들키지는 않을까 이 웃지 못할 상황을 원망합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사중주 멤버들과 콘서트에 온 두명한. 그는 일행에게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재빨리 옷을 갈아입고 무대 위에 섭니다. 하지만 화장실에 간 두명한이 계속 돌아오지 않자 걱정된 송소청이 그를 찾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죠. 그걸 본 두명한은 친구에게 시간을 끌어달라 부탁하고 그녀를 찾으러 갑니다. 간신히 늦지 않게 그녀를 찾고 같이 관중석으로 돌아온 두명한은 그녀에게 노래가 어땠는지 물어보는데 그녀는 역시 클래식이 더 좋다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칭찬이 듣고 싶었던 그는 곧바로 무대 위로 올라가 클래식 노래를 부르죠. 그렇게 무대에서 노래도 부르고 옷도 갈아입고 심지어 이리저리 뛰어다닌 탓인지 그는 마지막에 옷을 갈아입는 것도 잊은 채 무대 위에 올라버립니다. 두명한의 열렬한 팬으로 연기해 무사히 위기를 넘기고 다시 옷을 갈아입는데 역시 몇 년간 함께해온 매니저의 눈은 못 속였는지 결국 들키고 말죠. 그런 사실도 모른 채 그는 노래를 부르다 관중석에서 송소청과 모범이 손을 잡고 있는 걸 보게 되고 그 순간 그의 머릿속은 정지해버립니다. 그 영향으로 며칠 동안 준비한 사중주 공연도 망쳐버리죠. 한편 그의 비밀을 유일하게 알고 있는 친구 위지백에게 매니저 조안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모든 걸 실토하면 용서해주겠다는 그녀의 말에 친구는 겁을 먹고 전부 말해버립니다.
钟姐，我全都告诉你了。
누가 봐도 기분이 나빠 보이는 두명한에게 송소청이 찾아와 왜 그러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녀가 모범과 손을 잡는 걸 봤다고 말하는데 그녀는 웃으면서 그건 손을 잡은 게 아니라 모범이 민속악기를 다루는 자신의 손을 연구한 것이라고 설명하죠. 그렇게 오해가 풀린 두 사람은 평소처럼 담소를 나누고 그녀가 모범에게 시를 썼다는 얘기를 하자 두명한은 어서 그에게 전해주라고 응원합니다. 그의 용기를 얻고 송소청이 모범에게 시를 전해주려는데 모범은 눈치 없이 시를 썼으면 읽어보라고 얘기합니다.
我写了首诗给你。
그렇게 그녀는 계획에도 없던 시 낭송을 시작하죠.
蝴蝶眨几次眼睛。
하지만 얼마 읽지도 않았는데 멈추라는 모범. 이쯤 되면 눈치가 아니라 싸가지가 없는 모범은 그녀의 시에 문제가 있다며 트집을 잡습니다. 그 말에 마음의 상처를 입은 송소청은 자리를 떠나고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두명한이 문제는 시에 있는 게 아니라 너한테 있다고 말하며 피아노 앞에 앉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 그녀의 시로 노래를 부르죠.
蝴蝶眨几次
옆에서 그 노래를 듣고 송소창이 위로를 받고 있자 교수가 들어와 민속음악과가 폐지될 위기라고 말합니다.
民乐系的未来堪忧啊！
그 말에 두명한이 가수 두명한에게 홍보를 부탁하자고 제안하자 친구들은 그런 대스타에게 어떻게 연락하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그는 콘서트 때 화장실에서 우연히 그를 만나 연락처를 받았다고 대답하죠.
我可以 call 他。
그렇게 어이없어하는 친구들을 두고 송소창과 단둘이 산책하러 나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자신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환상을 본다고 얘기하고 당연히 믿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녀는 상대가 두명한이라면 무슨 말이든 믿는다고 얘기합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자 조한은 교수에게 찾아가 자신을 두명한의 엄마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아빠가 그를 애타게 찾는다며 데려가겠다고 말하죠.
阿德的妈妈，
看起来你不像。
阿德像他爸。
어쩔 수 없이 교수는 두명한을 자퇴 처리하고 조한은 곧장 그에게 가서 당장 짐을 싸지 않으면 그가 송소청을 속였다는 사실을 말해버리겠다고 협박합니다. 하지만 그 얘기를 교수가 우연히 듣게 되고 두명한이 실은 가수였으며 송소청을 속인 것이라고 자신의 딸에게 말해버립니다.
是我亲耳听到的。
송소청은 그럴 리가 없다며 믿지 않았지만 찾아간 그의 방이 텅 비어있자 마음이 불안해지죠. 그래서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두명한의 사인회에 가지만 거기서 그가 그녀를 모른 채 하자 정말 자신을 속였다고 생각해 눈물을 흘립니다. 그렇게 오해만 쌓인 채로 헤어진 두 사람. 하지만 슬픔을 느낄 새도 없이 시간은 흐르고 민속 음악을 홍보하기 위해 기획했던 두명한의 콘서트 날짜가 다가옵니다. 그가 올 리 없다고 생각한 교수와 송소창은 관객들에게 사실대로 말하자고 결심하는데 때마침 모범이 나타나 민속음악 공연을 시작하면서 어영부영 넘어가죠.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사실 조한은 두명한이 일만 성실히 해준다면 연애를 해도 괜찮다고 생각했고 그동안 열심히 일한 그에게 주는 선물로 몰래 공연장으로 향하고 있었죠. 하지만 길이 너무 막혀 제때 도착하지 못할 것 같자 두명한이 모범에게 연락해 자신이 갈 때까지 시간을 끌어달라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범 덕분에 충분히 시간을 끌 수 있었던 두명한은 무사히 공연장에 도착하고 송소창을 바라보며 진심 어린 고백을 전합니다. 그러나 이미 상해버린 그녀의 마음을 돌리기란 쉽지 않았고 그녀가 자리를 떠나려 한 순간 그의 노래가 시작됩니다. 다름 아닌 그녀가 쓴 시로 만든 노래였고 그 노래를 듣고 그녀도 마침내 환상을 보게 되며 두명한의 지음이 되죠.
蝴蝶眨几次眼
그리고 마침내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된 두 사람이 이어지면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